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생이란 결국 시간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산다는 것은 곧 시간을 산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셨을 때 그 천지에 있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창조하신 그 시점에 시간이 창조되었고 공간이 창조되었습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는 시간이 창조되었다, 시간의 시작이 있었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창조하셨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의 창조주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이천이십오 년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값을 주고 산 것도 아니고 노력해서 얻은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선물로 받은 이 시간을 잘 사용해야겠습니다. 후회 없이 보람있게 한 해를 잘 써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한 해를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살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고 인생의 설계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살면 그것이 가장 의미 있고 보람되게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인생을 사셨는가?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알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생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신 것은 우연의 산물도 아니고 사람들의 관계에 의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세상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주셨고 그 뜻을 받은 예수님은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셨고 사셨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목적, 예수님이 사신 목적, 심지어 예수님의 죽으신 목적도 바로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참 열심히 사셨다, 힘들게 지치게 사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벽에는 그 미명에 아직 해가 뜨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 하나님과 기도하셨고, 그런 예수님을 제자들이 찾아서 마을로 들어왔더니 아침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서 병을 고쳐달라고, 귀신을 쫓아달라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달라고 왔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구약 성경을 가르치셨습니다. 쉬어야 할 그 밤 시간대에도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도와달라, 해결해달라, 예수님은 그 많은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쉼 없이 사셨고 충실하게 사셨고 힘들게 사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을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자기들의 스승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이전부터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게 되면 종교 지도자들의 오해와 시기와 질투와 모함으로 인해서 유죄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동안 그 참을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정신이 혼미해지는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돌아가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도 자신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죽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테텔레스타이에는 여러 뜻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빚을 진 사람이 그 빚을 다 갚았을 때 사용하는 단어가 테텔레스타이입니다. 채무 변제 완납. 빚을 졌는데 그 빚을 열심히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것을 마침내 다 갚았다. 내가 채무 변제를 완납했다. 다 이루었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하인이나 노예가 주인이 시킨 일을 완벽하게 마치고 와서 주인에게 다 마쳤습니다라고 보고할 때 쓰는 단어가 이 테텔레스타이입니다. 주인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명령을 제가 다 완수했습니다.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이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이때 쓰는 단어가 테텔레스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 테텔레스타이를 말씀하실 때는 바로 이런 뜻입니다. 온 인류가 진 죄의 그 값을, 죄의 부채를 내가 다 갚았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하나님의 뜻, 인류를 구원하는 이 구원의 뜻, 이것을 내가 다 이루었다. 사명을 완수했다. 내가 마침내 승리했다. 성공했다. 이것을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죽음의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 첫째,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이 시험하라는 말은 테스트라는 것입니다. 테스트해보라는 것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라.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저희가 새벽 예배 때 역대상을 합니다. 사무엘 하나 역대상을 보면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윗의 그 이야기 중에서 우리가 자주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윗은 중요한 일을 놓았을 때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이웃에 있는 나라가 공격을 해올 때, 전쟁을 하기 위해서 먼저 도발해올 때 다윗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다윗의 질문에 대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질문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생각을 너무 과신하는 거예요. 우리의 논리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논리와 이성을 믿고 결정 내리는 사람의 큰 실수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아요. 사실은 하나님께 물어봐야 답인데 하나님의 답이 확고할 때까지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야 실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십시오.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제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일월 한 달 동안 금식하시면서 삼십 분 동안 그 이상 기도하면 더 좋은 것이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물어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요? 여러분이 물어보시면 하나님은 틀림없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응답을 받고 응답대로 행할 때 승리하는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십자가를 지는 훈련을 하십시오. 예수님을 따라 살려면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피하고 싶은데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무 단호한 말씀이죠. 너희가 정말 내 제자가 되고 싶으냐? 나를 따라 나처럼 살고 싶으냐? 그러면 십자가를 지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이 지셨던 것은 큰 나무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일까요? 물론 그것은 아닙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우리에게 세 가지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첫째, 고통. 두 번째, 희생. 세 번째, 죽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받는 이 십자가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삶에서 경험하는 십자가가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통당한다고 어려움 당한다고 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삶이 힘들다고 내가 뭔가 희생했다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에서 경험하는 십자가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십자가, 예수님이 지린 십자가의 특징이 있습니다. 똑같은 고생, 고통, 희생, 죽음인데 이 고통, 희생과 죽음을 이 명사를 가르치는 형용사가 하나 붙어요. 그것은 바로 억울함입니다. 고통을 당했는데 억울한 고통을 당해요. 내가 희생을 하는데 억울하게 희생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특징이 바로 이 억울함이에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어요. 잘못하지 않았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와 질투로 그들이 모함해서 죄가 없는데 죄인이 되셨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억울한 십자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억울한 고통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지신 그 십자가를 지는 훈련을 하려면 억울한 일을 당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참을 수 없는 게 억울함이에요. 내가 잘못해서 비난을 받고 내가 실수해서 책망을 받는 거는 오케이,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내가 잘못하지 않고 실수하지도 않는데 사람들이 비난하고 상처되는 말을 하면 이것은 참을 수가 없어요. 잠을 못 자는 거죠. 억울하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는 억울한 십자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너무 분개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이 마음이시겠구나. 근거가 없는 비판을 받을 때 다른 사람한테 하소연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님 억울한 일 당하셨으니 제 억울함 이해하시지요. 주님께만 말씀드리십시오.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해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십자가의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관계입니다. 십자가는 수직과 수평으로 되어 있는데 수직적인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수평적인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십자가를 더 키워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친밀한 교제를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들과 더 긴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이해하는 것이고 배려하는 것이고 공감하는 것이고 가장 근본적으로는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가 안 되는 분이 있습니까? 올해는 이 십자가를 키운다. 십자가를 키우는 훈련을 한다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훈련하십시오. 주님과의 관계, 더 친밀하고 긴밀한 관계를 갖기 원하십니까? 십자가를 지는 훈련을 하십시오. 훈련엔 보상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 영광의 그날을 소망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아니라 양옆에 두 명의 강도, 죄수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때 그 중에 한 강도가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이 십자가의 죽음이 지나면 낙원에 갈 것을 아셨다는 거예요. 그 처참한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도 이 십자가의 죽음이 지나가면 죽으면 낙원에 들어갈 것을 바라보셨다는 것이.
우리도 낙원에 갈 줄을 믿습니다. 예, 우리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다가 죽음 너머, 죽음 너머를 보고 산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그 인생의 노년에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고난을 피하지 말아라. 고난을 받아라. 전도자의 일을 하라. 네 직무를 다하라. 내가 너에게 맡겨진 일 피하지 말고 그 직무에 충성해라. 그러면 전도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지요. 전도하다가 오히려 상처받고 시험 듭니다. 지난 그 성탄 주일에 저희 그 동네 같은 타운하우스 그 근처에 한인 부부가 있어요. 젊은 아이들이 두 명이 있어요. 데려오고 싶어서 이제 선물을 사가지고 어, 그 전도용 용품을 가지고 그, 그 집에 갔어요. 문을 두들기고, 아, 난 목사, 목사인 걸 아니까 이십이일 날 우리 교회에서 아이들 잔치가 있다. 성찬, 성탄 우리 주일 모여서 음식도 함께 나누는데, 아, 초대합니다. 우리 교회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황송이 하면서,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꼭 가겠습니다. 꼭 가겠습니다. 그래요. 근데 안 왔더라고요. 이게 전도를 하다 보면 시험 들 때가 있어요. 음. 왜 나만 이래야 되지? 여러분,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만 이걸 해야 되지? 왜 나만 일찍 와야 되지? 왜 나만 이거 해야 되지? 고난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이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은 바라보았어요. 죽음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너머에 주님께서 자기를 환영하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심을 봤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에 의의 면류관이 들려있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주님 앞에 가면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고 의의 면류관을 자기 머리 위에 씌워 주실 것을 바울은 보았습니다.
영광의 그날을 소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형제 자매인 여러분, 함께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예수의 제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그 죽음의 순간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것처럼 올 한 해 끝부분에 다 이루었다 예수님처럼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